Good morning. 조리원 라이프 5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이 지나면 이제 조리원 생활의 절반이 끝나요. 지금 8시 반에 제가 눈을 떴는데 아까 한 5시인가 5시 반쯤에 한번 깼다가 다시 그냥 잠들었어요. 왜 새벽에 다시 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다시 잠이 들어서 다행이고요. 깨자마자 할 일. 아침밥이 와 있긴 하지만 아침밥보다 순무의 맘마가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물하고 이 모유 촉진차를 마시면서 유축을 해놓으려고 합니다. 순간 단어가 생각이 안 났는데 아침 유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새벽 동안 이제 모유가 차있기 때문에 양도 굉장히 많을 거고 또 유축을 안 하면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유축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화 중이네요. 신생아실인데 순꿀이가 언제 먹었는지를 체크하고 유축을 하려고 하거든요. 잠시 후에 다시 걸어봐야겠어요. 네, 선생님 혹시 순무 아침에 몇 시에 먹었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맞아요. <laughs> 그럼 오전에는 콜 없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지금 통화를 해보니까 순무가 8시에 맘마를 먹어가지고 오전에는 콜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10시에 마사지가 있어가지고 오전 콜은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유축을 해도 될 것 같고 밥도 여유 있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침밥이 와 있지만 유축이 먼저였기 때문에 이렇게 유축을 해서 이제 순무한테 가져다 주려고 합니다.
순무가 나왔네. <laughs> 선생님한테 안아달라고 안아달라고 울었대요. <laughs> 일어난 지 1시간이 돼서야 제 아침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밥이랑 국이 좀 식기는 했지만 그래도 순무가 우선이니까 괜찮아요. 얼굴 보고 왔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안 그래도 약간 순무 울음소리가 나가지고 왜 울지 하고 봤는데 선생님한테 안아달라고 그렇게 어리광을 부렸다고 해요. 밥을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양치를 하고 마사지를 받으러 갈 거예요. 밥만 먹었는데 벌써 10시가 됐네요.
마사지 받으러 가는 길인데요. 중간에 순모를 살짝 보니까 자고 있더라고요. <laughs> 멀어져가지고 잘 안 보여서 아쉬워요. 땀을 쫙 빼고 오겠습니다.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요. 땀이 빠지니까 확실히 개운합니다. 그리고 허리랑 이제 가슴이 좀 아팠는데 그 부분을 말씀드려가지고 해결을 하고 왔어요. 허리가 확실히 편해졌어요.
마사지를 받고 온 김에 다른 관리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파라핀 기계거든요. 파라핀은 손 관절의 통증 완화 및 보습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유축을 할 때 손목이 좀 아파가지고 이 손목 때문에 이 파라핀을 하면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그래서 더 아파지기 전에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뚜껑을 열면 파라핀 용액이 들어있는데 되게 뜨거워요. 이거를 계속 담갔다 빼면서 여러 겹으로 굳힐 거예요. 건조가 다 되면은 파라핀을 했고 이번에는 반신욕기를 한번 써볼게요. 출산한 지 이제 일주일이 됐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딱 끝났네요. 확실히 뭔가 노폐물이 쫙 빠지는 기분이에요. 이제 돌아가서 샤워를 하고 점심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개운하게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요. 제가 마사지에 간 사이에 bedding을 교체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뽀송뽀송한 새 bedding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산후조리원 5일차가 되니까 교체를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받는다고 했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수유콜이 온 줄 알았는데 아니고 3시 40분에 목욕 강의가 있다고 합니다. 이따가 목욕 강의를 들으러 가볼 거예요. 여보세요? 네.
순무의 수유콜 다녀올게요. <laughs> 왔어요.
애기 좀 따뜻하게 데웠거든요. 애기 조금은 잘 거예요. 잠깐 있다 한 20분까지도 괜찮거든요.
네.
네. 이거 엄마 거 50이에요. 3시 반까지 계시다가 더 자면 그냥 엄마가 좀 더 데리고 계셔도 되고.
네. 오늘 40분에 목욕 강의가 있다고 아까 30분에 데리고 감사합니다.
아, 목욕탕이 있으세요? 아, 그러면 그때 데리고 오시면 돼요. 예, 예, 예.
순무가 지금 엄마랑 수유를 하고 그 상태 그대로 잠이 들었어요. <laughs> 근데 수유를 하다가 지쳐서 잠든 거기 때문에 금방 깰 거고 모유를 데워다 주셔가지고 그걸로 수유를 더 할 예정입니다. 배고파? 맘마 먹어야지. 배고프면 맘마 먹어야지. 응. 아니야? 이게 아니야? <laughs> 아니야? 별로 배가 안 고파? 엄마 쭈쭈로 많이 먹었어? 모자랄 텐데. 계속 딸꾹질하네. 이게 뭐야? 여기 누가 있죠? 저기에 순무가 또 있네.
분유면 안 아까운데 이거 엄마 모유야. 많이 먹어.
많이 먹고 튼튼하게 자라자. 엉아처럼 튼튼해져야지. 응? 그치? 엉아는 엄청 튼튼해. 엉아는 막 엄청 뛰어놀아. 우리 순무도 엉아처럼 같이 뛰어놀아야지. 그러려면 많이 먹고 쭉쭉 커야지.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맘마 먹으니까 졸려. 아이 졸려라. 트름하고 자야지, 트름. 그래야지 소화시키지. 응.
지금 목욕 강의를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2층에서 신생아 목욕 강의를 한다고 해요.
머리 감으면 젖은 머리를 계속 있다 보면 체온 뺏기거든요. 머리를 혈류 가장 먼저 돌기 때문에. 그 다음에 헹군 다음에 세수합시다. 이마도 닦고요. 뺨도 닦고 코도 닦았어요. 아, 입가에 지지도 다 닦았어요. 반짝반짝 예뻐졌습니다. 자, 이제 우리 머리 감아볼까요? 엄마가 머리 물 뿌려줄게. 자, 거품 충분히 냈어요. 원액이 안 닿게. 엄마가 거품 많이 냈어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그래서 고개 돌려서 괜찮나 보고 물 뿌려준 다음에 자, 거품 충분히 내서 등 닦아주고 로션 오일도 좀 발라주고 배꼽 소독해주고.
신생아 목욕 강의를 듣고 왔는데요. 순꿀이 신생아 시절이 꽤 오래 지났잖아요. 그래서 진짜 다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새로 배우니까 아, 이랬었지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마 교육을 안 듣고 바로 목욕을 시켜보라고 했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교육이 있어가지고 유익하게 듣고 왔고요. 그리고 아까 조리원 실장님이 이걸 선물이라고 주셨는데 앱솔루트에서 샘플을 이렇게 주셨대요. 그래서 열어보면 공중비책 물티슈가 있고 맥스드라이 2단계 4kg에서 8kg까지 쓰는 건데 애기들이 나가면 보통 4kg가 많이 금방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금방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엄마가 먹는 단호박 갔다 오니까 간식이 나와 있었는데요. 떡과 블루베리 우유 이걸 먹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쉬고 있으면 아마 순무에게 또 수유콜이 올 것 같아요. 네. 네. 수유콜이 와서 순무한테 갔다 올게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끝나가네요. 순무한테 수유를 하고 오니까 9시가 넘은 시간이었고요. 3시간 텀으로 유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12시가 가까이 된 시간이라서 마지막으로 이제 유축을 하고 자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 안 자고 기다리고 있어요. 새벽까지 깨서 유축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밤에 유축은 꼭 하고서 모유를 주고서 자는 게 마음이 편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럼 이제 오늘도 순꿀이에게 한마디를 남기려고 하는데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밖에 못 나가서 집에서 심심하게 놀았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래서 순꿀이 사진을 봤는데 밖에서 뛰어놀 때보다 뭔가 표정이 안 좋아가지고 엄마도 조금 마음이 안 좋더라고. 근데 내일은 아빠가 날씨도 좋고 그래서 은우가 좋아하는 다람쥐 보러 가준대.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아빠가 약속 꼭 지켜줄 거야.
아빠랑 할머니, 할아버지랑 다람쥐 재밌게 보고 엄마가 나가면 엄마도 같이 가자. 오늘도 사랑해. 그럼 전 마지막으로 유축을 하고 그만 자러 가겠습니다. 조리원 5일차의 하루로 끝.